공략 시작에 앞서서 화면 우측 하단의 자막 버튼을 눌러 공략 자막을 켤 수 있고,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서 게임 진행에 대한 각종 팁과 함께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시프라강 안쪽 우물 아래에서 출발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좀 그 장비 중량을 늘려주는 장비를 얻어 가, 얻으러 가볼 거예요. 이제 레벨이 좀 높아졌기 때문에 라다곤의 문드러진 각인을 빼고 장비 중량 늘려주는 걸 얻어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석검 열쇠 안 쓰면은 잠겨있는 곳인데 석검 열쇠 써서 그 엘리베이터 해제시키고 위로 올라가세요. 자, 위쪽으로 올라가면 축복. 자, 축복 도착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서 세 명의 암령을 해치우고 나면 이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. 자, 서쪽으로 이동. 자, 뭐 요 녀석들은 굳이 상대할 필요 없고 앞으로 빠르게 이동. 자, 거인은 웬만하면 처리하고 가시는 게 좋긴 해요. 암령들이랑 싸울 때도 뭐 각도 잘 조절하면 안 맞긴 하는데 방해를 좀 해대니까. 자, 제거하실 분들은 제거하시고 저는 일단 무시하고 나서 어우. 자, 무시하고 진행. 아, 이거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면 정말 그 온라인 유저들 기반으로 된 암령들이 그 나타나니까 웬만하면 오프라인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쪽에 말을 걸고 나면 자, 암령들 하나씩. 자, 서리밟기랑 이용해서 자, 잡다임 홍 일 호 상대.
자, 튼튼하긴 하죠. 연속으로 세 명을 해치워야 되기 때문에 자, 한 명씩 천천히. 자, 서리밟기로 좀 데미지 주고, 자, 그 다음에 찌르기. 아이고. 어? 왜 이래? 자, 뽁뽁이 이용해서 두 번째 승리. 자, 이쪽에 있는 요 녀석이 세 번째. 어, 요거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얘네보다 훨씬 센 녀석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진짜 웬만하면 자, 요런 식으로 편하게 꽁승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다 끝나고 나서 말을 걸면 자, 큰 항아리에 무구덩어리. 자, 중량 상한을 이십 퍼센트 늘려주기 때문에 자, 좀 여유롭게 장비를 좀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왕조묘 중턱에서 히든보스 중 한 명인 모그를 잡아볼 거예요. 모그. 자, 모그전 갈 때는 자, 신문 자체도 준비하고 슬라임 소환할 준비. 웬만하면 방패는 안 들게 하시는 게 좋아요. 폭딜이 중요한 그 보스인데 슬라임한테 방패를 쥐어줄 경우에는 방어 형식으로 가느라 딜이 굉장히 좀 낮아가지고 웬만하면 신문 자체도 쥐어주고 다른 무기 쥐어, 그 왼손에는 뭐 다른 거 아무거나 쥐어준 다음에 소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Dearest Miquella, you must abide alone a while. Welcome, honored guest, to the birthplace of our dynasty.
자, 슬라임 바로 소환하고, 자, 피의 헬리케는 뽁뽁이 할 준비. 자, 이 녀석은 중간에 좀 특이한 스킬을 쓰는데, 자, 뽁뽁이만 잘 쓰게 되면 크게 뭐 어려울 건 없어요. 자, 일단 기본은 똑같습니다. 계속 공격. 자, 요거 요게 이제 특수한 공격이라서 그 뭐, 자, 설명 자체는 나중에 하고, 유라 이벤트를 해서 영양의 성배병에 물방울을 담을 경우에는 요걸 막을 수 있는데, 그거 아니면은 무조건 그냥 그 포션발로 버텨야 돼요. 자, 지금 이제 옵니다. 그 전에 죽이셔도 되고, 그게 만약에 안 되면, 자, 요거 할 때 한 병 마시고, 다시 또 한 병 마시고, 자, 다시 또 한 병 마시고, 요런 식으로 버티셔야 돼요. 요 녀석이 요거 들어가고 나서 또 체력 회복이 같이 되기 때문에 뭐 살짝 좀 까다롭긴 하지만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력이 그렇게 많은 보스도 아니고 슬라임이랑 협공을 하게 되면 그냥 뽁뽁이만 써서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어요. 자, 장판 위에서는 싸우지 말고, 예전 그 짬모그랑 똑같습니다.
자, 계속 조금씩 때려주면, 아, 출혈. 자, 출혈 같은 거 조심해야 돼요. 장판에 이제 계속 들어가면은 데미지 좀 크게 입으니까. 그리고 이거 시간 끌면 아까 했었던 그걸 다시 쓰기 때문에 좀 빠르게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. 저는 이제 패턴 잠깐 보여드린다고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시간을 끌었는데, 보통 이제 일 회차에서는 피의 헬리케 십 강짜리 이용하면은 그냥 바로 끝낼 수 있습니다. 자, 축복. 그리고 앞으로 가면 뭐 딱히 별건 없어요.